인기 좋은 캠핑용 조리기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운드리스 보야지 티타늄 냄비 팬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티타늄으로 만들어져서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죠. 두꺼운 재료와 강화된 바닥으로 더 긴 수명을 제공해요. 뚜껑의 물방울 누출을 효과적으로 막는 embedded cup 뚜껑 디자인이 돋보이죠. 접이식 손잡이로 쉽게 보관할 수 있어서 캠핑이나 하이킹에 딱이에요. 냄비와 팬이 메쉬 보관 가방과 함께 제공되어 휴대하기도 편리해요. 여행, 캠핑, 일상적인 사용에 모두 적합하죠. 이 티타늄 냄비 팬 세트로 요리를 즐기며 즐거운 야외 활동을 즐겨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Widesea 캠핑 요리 시스템 열교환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열 수집과 에너지 절약이 가능하며 대용량으로 라면 2개 정도를 끓일 수 있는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재질 업그레이드로 내마모성이 뛰어나고 냄비 벽의 산화막 두께가 균일하여 사용하기 편리해요. 물론 가격 대비 가성비도 아주 좋다고 해요. 하지만 몇몇 고객들은 하단 연결 부분의 플라스틱이 조금 약하다는 점을 언급했어요. 그래도 대체로 만족스러운 후기가 많아요. 캠핑이나 차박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알루미늄 경량 캠핑 요리 세트예요. 이 제품은 야외 캠핑이나 하이킹을 즐기시는 분들께 딱이에요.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가볍고 강하며 안전한 재료로 제작되었답니다. 또한 붙지 않는 테플론 코팅으로 세척이 쉽고 내구성이 뛰어나요. 손잡이는 열에 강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손가락을 보호해주고 미끄럼 방지 디자인으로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해요. 이 제품은 2에서 3명을 위해 설계되었고 캠핑이나 하이킹, 피크닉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이상적이에요. 결제 후 1월 3일 이내에 배송되며 다른 요구사항이 있을 때는 채팅창에 메시지를 남기면 도와드릴게요. 이번 야외 활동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알루미늄 경량 캠핑 요리 세트 지금 만나보세요.